안녕하세요, 엑스트라입니다. 오늘은 끝장나는 마법 먼치킨 웹툰들로만 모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웹툰은 네이버에서 완결된 죽은 마법사의 도시입니다. 2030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나라고 하는 물질이 발견되었으며 마나를 가지고 물리적인 마법으로 만들어주는 디스펜서도 만들어진 시대입니다. 마법을 쓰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수인데요. 주변에 마나가 있어야 하며 그 마나를 마법으로 바꿔주는 디스펜서의 존재, 마지막으로 디스펜서를 이용하여 마법을 방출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누락되면 마법을 사용할 수가 없죠. 하지만 이때 이 세 가지 원칙을 깨부수며 마법을 사용하는 범죄자가 나타납니다. 붉은 로브를 낀 범죄자, 악한 자를 징벌한다는 대의를 가졌으며 변태살인범과 같은 악질 범죄자들만 죽였고 단순 폭행을 하는 미성년자는 죽이지 않는 융통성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서 대중들은 범죄자를 크림슨 로브라고 부르며 크림슨 로브는 홍길동처럼 대중들의 히어로가 되어갔습니다. 이 웹툰은 연쇄살인마인 크림슨 로브와 크림슨 로브를 쫓는 경찰의 이야기인 SF 판타지 수사극입니다. 죽은 마법사의 도시는 2011년부터 연재되어 좀 오래되긴 했지만 다이나믹한 연출과 능력자 배틀물로서 상당히 재밌네요. 안 보셨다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웹툰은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 중인 8서클 마법사의 환생입니다. 주인공 헨리 모리스, 인류 최초의 8서클 대마법사로서 엄청 강하죠. 오랜 친구이자 전우였던 선대 황제와 함께 많은 업적을 세웠던 주인공입니다. 하지만 전 황제의 핏줄인 현 황제는 아비가 이뤄놓은 업적을 이용하여 권력의 삶에 도태되었고 중앙 귀족들의 말놀림에 당해 폭군이 되어갔습니다. 개국공신들을 하나둘씩 반역죄라는 명목으로 제거했고 마지막은 주인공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8서클 대마법사로서 엄청나게 강하지만 마법사의 치명적인 약점, 나약한 육체. 황제는 주인공이 지키려는 사람들을 인질로 잡고 맹독을 먹이며 주인공을 죽입니다. 주인공은 그렇게 죽은 줄로만 알았지만 다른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 몸의 전 주인은 흑마법인 강령술을 시도하였고 실패로 이어지면서 주인공이 몸에 들어가게 된 것이었죠. 환생한 몸은 약했지만 주인공은 8서클 대마법사 아닙니까? 몸 안에 서클도 만들어내며 빠르게 먼치킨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마법사의 약점, 나약한 육체를 극복하려고 소드마스터까지 노리며 자신을 뒤통수 쳤던 황제를 복수하는 이야기입니다. 환생물과 복수물의 성격을 띠고 있으며 고구마 없는 시원한 먼치킨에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스토리인 것 같네요. 세 번째 웹툰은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 중인 나홀로 버그로 꿀빠는 플레이어입니다. 나스 대륙력 1423년 거대한 전쟁 성마대전의 불씨가 태동합니다.
대륙은 화염에 휩싸이며 많은 생명이 잿더미가 되어갔고 마왕이 이끄는 마수군단을 막을 자는 없었습니다. 절망만이 남은 이 어둠에 맞설 용사가 나타났으니 라는 내용의 게임인 파라디소를 주인공은 즐겨합니다. 플레이어는 용사가 되어 마수와 싸우고 군주가 되어 영지를 키우는 RPG 게임인데요. 주인공은 퇴근하고 파라디소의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하며 모든 지식을 마스터한 고인물 아재입니다. 고이다 못해 진짜 썩어버린 주인공. 과도한 업무량과 게임으로 사망하였고 주인공은 망나니 돼지 영주의 몸으로 환생했습니다. 게임 UI 디자인과 나스 대륙력 등으로 파라디소에 온 걸 파악했고 하필이면 성마대전이 일어나기 10년 전으로 환생해버렸네요. 그리고 5년 후에는 대지진과 가뭄 등으로 식량을 차지하기 위한 나스 대전쟁이 일어나는데 주인공은 듣보잡 소영지 영주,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도 이왕 환생한 거 남들보다 압도적인 미래 지식을 갖고 있으니 유리한 미래를 선점하고 나스 대륙 최강의 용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근데 일단 살부터 빼고 시작하자. 옆에는 귀여운 메이드가 있지만 미래를 대비해 수많은 인재를 내 편으로 끌어들이고 먼치킨이 되어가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네요. 가볍고 코믹하게 볼 수 있는 웹툰이 느껴지죠? 웹툰 퀄도 좋고 무료로도 볼 수 있으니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웹툰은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 중인 4000년 만에 귀환한 대마도사입니다. 처음부터 간지 쫙쫙 나는 주인공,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마도사 루카스 트로우맨. 하지만 그도 대적할 수 없던 존재가 나타났으니 자신을 질서와 법칙을 관장하는 데미갓이라고 하며 인간의 수준을 넘어버렸고 신에게 대항한 죄로서 주인공을 봉인시켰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이 봉인당한 지 4000년이 지났습니다. 한편 두들겨 맞고 있는 프레이라는 남자가 있네요. 명문 블레이크 가문의 셋째 도련님이지만 아카데미 설립 이래 최악의 둔재라고 불리는 무능한 자입니다. 그의 부모님은 가문의 명예를 실추시켰다는 이유로 남자를 가문에서 내보내며 부자의 연을 끊었습니다. 프레이는 약하다는 이유로 가문에 쫓겨나는 것을 너무나 억울했고 괴로운 삶을 이기지 못해 결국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죽었던 프레이의 몸에 대마도사 루카스가 깃들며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주인공은 자신을 봉인시켰던 데미갓을 복수하고자 약했던 프레이의 몸을 강하게 만들고 전생의 경지를 회복합니다. 그 과정에서 프레이였던 자신을 얕보며 헐뜯는 사람들을 참교육시켜주는 모습은 빠질 수가 없겠죠. 주인공이 처음부터 먼치킨이기 때문에 고구마적인 요소는 없습니다. 원작 웹소설인 웹툰인데 웹소설을 많이 각색한 웹툰이므로 원작의 내용을 기대하시지는 말고요. 다른 웹툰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재밌습니다. 작화 또한 좋고 갈수록 재밌어지는 꿀잼 웹툰입니다. 다섯 번째 웹툰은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 중인 나는 마도왕이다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헌터와 각성자가 존재하는 시대, 10년 전 세계에 재앙이 닥쳤고 차원의 비틀림 속에서 몬스터가 나타났습니다. 그런 몬스터들이 나타남과 함께 초능력을 가진 각성자들이 생겨 몬스터를 잡기 시작했네요. 하지만 초능력이란 인성, 나이, 성별을 가리지 않고 무작위로 나타났으며 주인공은 그 초능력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각성자처럼 몬스터를 잡는 게 아닌 그저 미끼로서 몬스터를 유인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꽤 좋은 학교를 나오고 미래를 위해 열심히 준비했지만 그저 운 좋게 초능력을 얻어 각성한 애들에게 무시당할 뿐이었네요. 그래도 주인공은 의식을 잃은 엄마를 위해 병원비를 벌고 남은 돈을 저축해서 만병통치약이라는 만드라고라를 사기 위해 노력하죠. 그런 그가 오토바이를 타다가 중상을 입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자신의 전생이 바로 대마도사였다는 걸 깨닫고 주인공의 꿈에 그리던 각성을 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판타지 액션 먼치킨이네요. 가볍고 분량 많은 먼치킨 웹툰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웹툰들로 돌아오겠습니다.